동아쌤 이제 온라인으로 질문한 거 답변하겠습니다. 미술 작품 보면 점 하나 뭐 찍고 아니면 새카맣게 그리고 아니면 칸 이렇게 나누더니 색깔만 다르게 그리고 그랬는데도 뭐 엄청나게 뭐 나도 이거 그릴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엄청나게 비싸잖아요.
네.
그럼 왜 그럴까? 그러면 첫 번째는 광고, 현대 미술이 광고 마케팅 이런 의미가 있는 걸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이 미술사에서 이렇게 변화하다가 이렇게 선두주자로 된 사람, 이 사람부터 변하고 이 사람부터 변하고, 그러면 상징성이 있죠, 이게. 그죠? 어, 이 사람이 시작했다 이렇게 상징성도 있을 테고. 그 세 번째는 그러니까 미술 시장 자체가 어느 정도 뭐 왜곡되어 있는, 왜곡되어 있는 그런 느낌도 있을 테고, 네 번째로는 이 미술가 자체가, 미술가 자체가 가치 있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했던 행위, 행위의 흔적이기 때문에 이 가치가 있는 것일 수도 있고, 그 외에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어쨌든 값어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샀는데 이렇게 보면 노란색으로 그냥 싹 칠해놓은 것 같은데 몇, 몇 억에 되어 있는데 이 사람들이 가치를 부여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게 얼마짜리다 이렇게 가치를 부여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 그 비슷한 예로 뭐 맞는 건지도 모르겠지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그냥, 그냥 요거 하나가 코-, 그 전자정보거든요. 근데 코인이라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사잖아요. 가치가 있다고 여기니까 막 엄청나게 비싸게 올라가는데 나중에 이게 가치가 없다고 하면 이게 영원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거 자체에서 비트코인 전자정보야 그러면 전자보험 공일공일공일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어. 근데 이걸 돈으로 매긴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런 것처럼 어, 어떤 사람들이 가치를 매기는 이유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럼 좀 어느 정도는 전문적으로 공부를 해야 답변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의패는 의류 패션학과를 의패라고 해요. 또 공자 사당 같은 데 있어요. 사당 같아 보면 여기 이제 제사 지내다 보면 여기에 공자 이름 하면서 여기 모셔놓은 게 있어요. 의패. 제사 지낼 때. 이해되세요?
네.
음. 자, 그 다음에 오징어 게임이나 기생충, 이제 기생충부터 뜨고 그다음에 오징어 게임 떴는데, 첫 번째는 이제 한류라는 흐름이 생긴 것 같고요. 한류. 한국 문화의 특성. 그러면 이거 왜 한국 문화 특성이 뭐냐? 이렇게 감정 처리를 굉장히 섬세하게 해요. 감정 처리. 그 다음에 플러스 사회 문제를 잘 다뤄요. 사회 문제. 둘 다 그렇잖아. 오징어 게임, 기생충. 사회 문제.
그다음에 어, 플러스 세 번째로 이렇게 맨날 똑같이 보던 스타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새로운 스타일이야. 서양 애들이 보기에 새로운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새로운 스타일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문화 자체가 좀 발전돼 있어요. 보면 세련돼 있고 옷 입는 것도 그렇고. 어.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발전된 거, 뭐 이런 이유로 어, 이것들이 조금 유명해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자기들 걸 다 봤어. 코로나에서 다 보고 이제 볼 게 없는데 새로운 스타일로 뭔가 나왔어. 그런데 이게 조금 볼만하거든. 그러면서 한류와 플러스 알파가 되면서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서 떠, 떠, 뜬 것 같아요. 그 다음에 <coughs> 자, 됐죠? 자, 다음에 P파하고 S파는 지진파입니다. 지진파. 근데 P파는 B 하고 가는 거고 한쪽으로, S파는 좌우로 이렇게 흔들려서 땅을 흔드는 거고, 이거는 B 하고 가는 거예요. 한번 보시면, 자, 여기 보면 지진이 나는 시작제들을 근원을 진원이라고 그러고, 여기서 재앙이 일어나면 여기 진앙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판과 판 이렇게 어, 이렇게 땅과 땅이 부딪히면서 지진파들이 파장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막 흔들려요. 이거 지진 계측기로 기록을 하면, 자, P파 보세요. B 하고 옆으로 가죠. 여기 보면 많죠.
네.
선이. 여기 드문드문하자.
네. 네.
이거 꼭 이렇게 스프링 있잖아. 띵 하면 쫙 뭉쳤다 쭈르륵 가는 것처럼 한쪽 방향으로 쭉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빨라요. B 하고 가니까. 그래서 먼저 도착하고 다 통과해요. 그런데 앞으로 위로 흔들리는 건 적어요. B 하고 가요. 그러니까 B 해갖고 여기 레이저로 쏴갖고 여기 다치는 것처럼 B 하고 그 부분만 박살나요. 근데 S파는 천천히 가는데 대신에 땅을 이리저리 흔들어요. 좌우로 움직이죠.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간격은 같은데 좌우로 흔들죠.
네.
무섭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느리게 가는 대신에 땅을 고체만이에요. 고체만 흔들어요. 크게 흔들어서 확 박살난다고. 이해됐어요?
네.
음. 자, 그래서 지진파 했고, 또 보시면 P파, S파 했고요. 저 우주에서 산소 있죠. 산소가 사람이 살 때는 있는데 우주에서 폭발할 때 뭐 우주선 같은 거는 산소가 있으니까 터지는 거예요. 폭발은 뭐냐면 급격하게 산소랑 결합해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급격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결합이. 그래서 팡 하고 터지는 거예요. 불. 불은 뭐냐? 산소하고 어느 물질하고 결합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별이 불탄다. 불이 났다. 그러면 그 지역에 산소가 있을 가능성이 큰 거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네이버 블로그 이거 광고용으로 하는 경우가 제일 커요. 일상을 일상 일기처럼. 에스엔에스는 일상의 일기일 수도 있는데 일상의 일기일 수도 있는데 더 많은 경우가 광고일 가능성이 커요. 광고 효과로 누적시키고 보여주고 하는 걸 수도 있고 일상 일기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온라인 상에서 이렇게 인맥을 관리하고 이렇게 사람들과 연결해서 연락하고 전화보다 편리하니까 여러 가지. 근데 오랫동안 하면 이 광고비를 돈을 줘요. 돈을 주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광고가 붙어요. 많이 하면. 근데 일상 일기로 쓸 때는 제한되게 노출하죠. 사람들이. 꼭 필요한 부분만. 그 다음에 이렇게 아는 사람들만 모여갖고 이렇게 집단을 형성해서 하기도 하죠. 그런데 피로도가 많이 돼요. 힘들어해요. 사람들이 하다가. 그래서 탈퇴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돈이 되려면 어마무시하게 돈이 되게 전략적으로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쉽지는 않습니다. 자, 영어 단어 외우고 삼 일 지나면 까먹죠. 그러니까 까먹는 게 빠르냐, 외우는 게 빠르냐. 까먹는 수보다, 잊어버리는 수보다 많이 외워야 돼요. 많이 보고. 그래서 자주 보고 많이 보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정 수준을 넘어가면 암기되어서 안 잊어먹는 수준이 발생을 해요. 일정 수준. 예를 들어서 학교 친구들 외우면 뭐 하루 보면 이름 다 외워? 아니잖아요. 한 달 정도 되면서 계속 보고 사람들이 누구야 부르고 쟤는 누구야 누구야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반복하니까 외우지.
네.
그래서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게임은 재밌는 이유가 제 생각에는 이게 리셋 가능하기 때문에 죽으면 다시 하면 돼요. 근데 인생은 리셋이 안 돼요. 한 번 하면 끝이에요. 리셋 가능하고 이게는 목표치가 또렷하게 보여져요. 이렇게 레벨을 올려줘요. 너 몇, 몇, 몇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게 눈으로 보이는데 인생은 눈으로 보이지가 않아요. 이렇게 굴곡을 타니까. 그래서 인생은 리셋도 안 되고 단계도 안 보이고 어디로 갈지도 보이지도 않고 어, 굴곡도 타고 그러니까 더 힘들죠. 그래서 게임을 재밌다고 하죠. 근데 저는 게임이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이걸 다 해갖고 최고 레벨에 딱 도달해도 뭐 남는 게 없, 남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아이디어도 배우고 집단 생활도 배우고 커뮤니케이션도 배우고 그러는데 현실에서 요걸 가지고 적용해서 뭔가 현실에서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게 훨씬 많아서 이 투자 대비, 투자 대비, 이 투자, 투자 대비, 투자하게 되면 소모가 되거든요. 근데 소모가 아니고 투자를 해서 게임인데 리니지 같은 경우는 사업화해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장사처럼. 그러면 진짜 어마무시하게 이제 힘들게 하죠. 근데 현실하고 많이 떨어져 있어서 그래서 저는 뭐 특별히 게임 많이 즐기지 않습니다. 자, 휘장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휘장 확인해 보니까 휘장. 이렇게 피륙으로 되어 요거 있잖아요. 요렇게 장막도 휘장이고 커튼도 휘장이고 요런 것도 휘장이에요. 이렇게 휘장, 이런 것들도 다 휘장입니다. 이런 게 휘장이거든요. 그래서 상으로 두는 것들도 있고 요렇게 컷, 요렇게 되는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피륙으로 여러 쪽으로 빙 둘러지는 장막도 휘장이고, 뭐 어떤 게 휘장인지 모르겠지만 아, 휘장은 그렇습니다. 자, 다음에 그러면 요거는 다 했고요. 이거 보시면 이게 질문할 만하죠. 왜 그러냐면 애매하게 좀 요거도 보면 색이라고 그랬고 여기는 높낮이라고 했는데 이런 거랑 똑같습니다. 진폭에 의해서 여기서 보면 오도 불림을 줄이면 진폭이 작아서 소리가 작아진다. 그러면 이게 소리 크기에 그냥 막말로 소리가 똑같이 아 되는데 아 이렇게 조그맣게 나는 거예요. 작게. 근데 요거는 좀 다릅니다. 높낮이로 아, 아 이렇게 이런 소리예요. 이해되셨죠?
예.
그러니까 요거는 모양새가 똑같은데 모양새는 모양새가 똑같은데 이렇게 높낮이만 달라진 건데 요거는 보면 요거 뭐예요? 폭이 달라졌죠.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이렇게 달라졌죠. 이렇게.
네.
그래서 진동수가 달라져서 이게 뭐예요? 현악기는 줄의 굵기나 길이도 달라지고, 그죠? 높은 소리하고 낮은 소리가 있어요. 아 하는 소리하고 아 하는 소리. 이거는 아, 아 이게 큰 소리하고 작은 소리. 이해됐죠?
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음색도 아 하는 사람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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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다 다르거든요. 조금씩.
네.
그러니까 이 소리의 색채, 소리의 느낌이 다르다는 거예요. 파형이 달라서 소리의 느낌이 다르다는 게 이 꼬부렁거리는 모양에 따라서 이 음색에 따라서 노형, 녹, 녹화를, 녹음을 하게 되면 이 사람 목소리가 맞다라는 거 판정할 때 예, 음색을 사용을 합니다. 음색. 왜? 소리는 크게 하고 작게 할 수도 있잖아요. 아, 아 하고 높은 소리 낮은 소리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높은 소리 낮은 소리 이 크기 요 요거 요거와 관련된 개성적인 목소리가 있어요. 자기들 개성. 개성과 특성이 나타나는 걸 개성과 특성이 나타나는 것을 음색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 음색을 가지고 그 사람이다 아니다 판단하기도 합니다. 자, 됐죠?
예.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보면 자, 생각을 해보시면 요거 땅 때리면 여기서부터 안 울리죠? 많이 안 울리잖아요. 그러면 많으면 낮은 소리 나오겠죠.
네.
근데 이건 많죠. 나오면서 띵 하고 여기서 때려서 띵 내려갔다 띵 하고 많이 울리겠죠.
네.
그러니까 물의 양이 적으니까 높은 소리가 나겠죠. 많이 울려서. 근데 그러면 자는 왜 그러냐. 자. 자. 자는 왜 그러냐. 이거 보면 이렇게 자, 이거를 똑같은 힘으로 쳤을 때 이 긴 길이로 하면 윙 하고 울리겠죠.
네.
근데 짧은 거리로 하면 띠 이렇게 울리겠죠.
네.
그러니까 자기가 길으면 웅 하는 낮은 소리가 나는 거고, 짧으면 그 똑같은 힘을 쓰니까 삥 하고, 그죠? 어? 나는 소리가 날 것 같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아, 진동이 얼마나 더 많이 나고 더 어떤 식으로 발생하느냐에 따라서 소리에 이렇게 움직여서, 어, 흔들려서 움직이는 것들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집니다. 자, 둔산동 동아샘입니다.